평안하시죠? 저는 창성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화정 목사입니다. 우리 등대 친구들과 함께 했던 어, 추억이 생각나는데 올해 함께하지 못해서 아쉬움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우리 창성교회는 이십 년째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탑동에서 노숙자 밥퍼 사역과 예배 사역, 그리고 장애인 독거 노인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정부의 지원은 종교 강요라는 이름 아래 어, 예배 사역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정부의 지원은 받고 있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항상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시는 것을 우리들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의 어, 귀한 섬김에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어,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양말, 어, 잠바, 내복 이런 것들로 우리 탑동의 식구들에게 어, 잘 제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평안하세요.